반갑습니다. 밀링 기능사 1번 도면 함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에서 보면 먼저 가장 바깥쪽 부분을 그리고 그 다음에 안쪽 부분을 그리고 마지막으로 가장 안쪽 부분을 그려서 모델링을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티아를 켜셔서 시작, 기기 디자인, 파트 디자인으로 들어가서 확인, XY 평면을 눌러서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로는 70, 세로는 69. Workbench 종료, 헤드 해서 우리는 전체가 21인데 여기까지만 그리게 될 거니까요. 1에서 5만큼 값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를 그릴 겁니다. 이 윗부분에 클릭을 하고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쪽 부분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을 더블 클릭을 해서 만들어 주겠습니다. 화면하고 똑같이 4 더하기 10 더하기 21이죠. 네, 이쪽은 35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파일을 사용해서 비슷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치수를 하나씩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간단한 것들부터 해볼게요. 선과 이 선. 작은 쪽 치수를 먼저 맞춰주시고 그다음에 큰 치수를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3, 5. 그 다음에 여기 모따기 된 부분인데요. 자, 여기 부분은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수평 방향 측정으로 맞춰주시고, 그 다음에 윗부분과 끝점을 누르면 찍 부분도 측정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부분에는 라운드가 들어갔죠. 코너를 사용해서 지름 R6, 그리고 나서 이제 나머지를 그려보도록 합시다. 먼저 9시 방향 먼저 그려보도록 할게요. 원을 축선에 하나 그려줍니다. R8, 지름은 16. 선 두 개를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를 골라서요. 없는 선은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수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이쪽 원 두 개를 그리면 되겠죠? 원 하나, 파이 15. 원의 중심 위치를 우리가 찾아줘야 돼요. 또 10, 동일선상에 있으니까 10, 또 10까지 그렸으면 선을 더블 클릭해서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지우개로 지우겠습니다. 더블 클릭. 그리고 나서 도면을 자세히 보면 여기가 곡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도면에서 도시되고 지시되지 않은 모따기는 R2라고 했기 때문에 코너를 사용해서 R2.
4개를 모두 입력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모두 그려지게 됐고요. 뭐 패드 5만큼 올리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켓을 해볼 건데요. 마지막으로 또 위쪽에다가 스케치를 그려주고 프로파일을 활용해서 비슷하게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점호를 사용해서 비슷하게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랬으면 쓸데없는 건 지울게요. 한번 재봅시다. 여기 여선은 16.5가 되겠죠. 16. 제 길이는 까지. 일단 여기 높이는 3이 되고 까지의 높이는 5가 됩니다. 하게 완성이 됐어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여기 전체는 11이 되겠죠. 0.5. 그리고 여기가 이제 원래는 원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를 원의 중심 위치로 맞춰보려 합니다. 이니까 원을 그릴게요.
여기 우리가 그렸던 선은 구성선으로 처리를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부분을 라운드 처리해주면 되겠죠? 이 3개, 하나, 둘, 세 군데. 구성선을 해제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R2 값이 두 개가 들어가 있죠. 하나, 그리고 마지막에 드릴로 구멍을 뚫을 원을 하나 그려야 됩니다. 지름은 8이어야겠죠. 다 그렸으면 workbench 종료 해서 우리는 이제 멀티 포켓을 사용할 겁니다. 포켓을 사용해서 도메인을 눌러볼게요. 2번 도메인을 누르면 우리가 마지막에 그린 원이 나옵니다. 이 원은 관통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깊이가 21보다 크면 됩니다. 무난하게 30으로 작성하고, 첫 번째 도메인은 여기 이쪽이 되겠죠. 즉 포켓의 깊이는 4가 됩니다. 4 입력을 하면 1번 기능사 도면이 완료가 되었습니다.